반갑습니다. 여러분이 수능 치는 그날까지 항상 함께하는 몸짱 영어쌤 MJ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고1 6월 모의고사 34번 빈칸 마지막 문제죠. 이 지문은 상당히 좋은 지문입니다. 그리고 학교마다 이번 기말 시험에 출제 가능하다고 판단이 됩니다. 위에 예상 문제, 주제, 제목, 요지, 문장 요약, 문장 위치, 서술형, 어법까지 뭐든지 내도 괜찮은 문제로 만들 수 있습니다. 자, 문법부터 먼저 설명드릴게요. 첫 줄에 있는 make라는 단어와 두 번째 줄에 있는 prove는 or를 중심으로 병렬 구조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줄에 experimentally라는 부사는 동사를 꾸미죠. 부사는 동사를 꾸미는 거 잘 기억하세요. 그 다음 세 번째 줄에 숙어 하나 잡아야 됩니다. Keep that information to themselves인데 위에 숙어 하나 적어놨죠. Keep 다음에 목적어 나오고 to 다음에 재귀대명사 나오면 목적어를 독점하다라고 해석하십시오. 그 다음에 셋째 줄 뒤에 so that, 그 다음 다음 줄에 can, 뭐뭐 할 수 있도록, 뭐뭐 하기 위해서 이런 뜻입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 줄에 뒤에 보면 make their data available, 오형식 구조죠. make 다음에 their data가 목적어고 available이 목적격 보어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 문장 this makes 할 때 이 구조도 상당히 중요한 구조입니다. 연결해서 두 문장 다 똑같은 구조거든요. makes 다음에 it이 가목적어입니다. 가목적어 해석 안 하죠. possible이 목적격 보어고 for 의미상 주어입니다. 그 다음에 to 부정사가 진짜 목적어죠. 진목적어. 그리고 쭉 가서 and 다음에 possibly 뒤에 refute 반박하다는 단어 앞에 to가 생략되었죠. 진목적어 to 부정사가 병렬 구조입니다. 서술형으로 가능할 수 있고요. 그 다음 문장 more important, 이거를 ly를 붙이면 안 되죠. 그리고 뒤에도 make 다음에 it이 가목적어, possibly 목적격 보어고 for 의미상 주어 to 부정사 진목적 구조입니다. 그리고 뒤에 to construct는 뭐뭐 하기 위하여라고 해석하십시오. 그리고 and 다음에 to perform, to construct와 to perform이 병렬 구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 서술형으로 또 만들어놨는 게 assumption이 주어고 is 동사죠. be동사 이형식 동사인데 that절이 보어절이 됩니다. 거기서 that이 접속사가 되고요. 그 다음 쭉 따라가면 end up ing 나오죠. end up ing. 해석할 때 결국 동사하게 된다 이런 뜻입니다. 그리고 다음 줄에 is spread, be 플러스 pp 수동태죠. spread는 3단변이랑 똑같은 거 아시죠? 그래서 widely가 앞에 있는 spread를 수식한다고 보시면 되고요. Rather than 이거는 not의 의미로 보시고 이렇게 해서 문법적인 부분을 살펴봤습니다. 그 다음 내용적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지문이 꽤 좋아요. 자, 첫 줄에 보시면 과학자들은 중요한 새로운 발견을 하거나 또는 실험적으로 어떤 가설을 증명을 할 때 그들은 일반적으로 so that 뒤에를 보세요. 그들이 그것의 의미를 alone 혼자서 consider 고려하고 그리고 맨 뒤에 그것으로부터 이론 추가적인 이론을 도출할 수 있도록 그 다음 셋째 줄에 그 정보를 독점하지는 않는다는 겁니다. 어렵죠, 해석이? 일단 내가 여러분한테 해석한 대로 여러분이 해석을 해줘야 됩니다. 시험 준비할 때. 그리고 완전하게 머릿속에 그게 해석이 머릿속에 들어앉아 있어야 돼요. 그리고 시험을 칠 수 있어야 됩니다. 해석 연습 꼭 하십시오. 자, 그래서 첫 번째 문장은 뭐냐면은 과학자들이 새로운 중요한 발견을 하겠죠. 자기들이 실험실에서 가설을 세워서 실험을 해가지고 그리고 실험적으로 어떤 가설을 증명을 하죠. 그럴 때 그 과학자들이 밝혀놓은 그 정보, 자기들 알아낸 그 정보, 그거 독점 안 한답니다. 왜? 혼자서 의미를 막 고려하고 그것으로부터 추가적인 이론을 도출하고 이렇게 하기 위해서 독점 안 한대. 독점을 안 하면 어떻게 하느냐? 사회에 풀어버린다는 이야기죠. 다른 과학자들이 그걸 또 활용하고 가설을 또 세우고 실험하고 검증하고 반박하도록 자기의 지식을 확장해서 널리 공개를 해버린다는 이야기입니다. 그 말은 결국 뭐야? 사회의 집단 지식을 좀 더 향상시켜 준다는 말로 우리는 이해할 수 있다는 이야기죠. 그게 이 문장 속에서 다 녹아 있습니다. 그걸 유추할 수 있으면 너무 좋겠죠, 여러분들이. 자, instead가 나왔어요. rather하고 같은 표현인데 instead와 rather는 앞문장에서 부정문이나 부정적인 뉘앙스가 있을 때 쓴다고 했습니다. 아시겠죠?
자, 뒤에 보면 publish는 발표하다라고 해석하십시오. 그들이 그들의 실험을 통해서 알게 된 그 결과를 발표를 하고 점검을 위해서 그 데이터를 이용 가능하게 만든다는 이야기입니다. 발표한다는 건 이제 공개적으로 오픈시킨다는 이야기죠. 그리고 점검을 위해서란 말은 다른 과학자들이 또 그 결과를 가지고 가설을 세우고 실험을 하고 또 결과를 만들어내고 이런 식으로 점검을 위해서 그들의 데이터를 이용 가능하게 만든다는 이야기죠. 사회적 이익을 위해서 공유하겠다는 뜻이잖아요. 그죠? 그 다음에 this, 이것은 가능하게 만든다. For other scientists, 다른 과학자들이 그들의 데이터를 다시 고려해보고 그리고 어쩌면 그들의 결과를 반박하는 것을 가능하게 만들어준대. 맞죠? 더 중요한 것은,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그것은 여기서 it도 위에 있는 instead 뒤의 내용입니다. 발표하고 이용 가능하게 만들어주는 그것은 다른 과학자들이 그 데이터를 사용하는 것을 가능하게 해줘. 뭐 하기 위해서? 새로운 가설들을 세우고 새로운 실험을 수행하도록 하기 위해서 그 데이터를 사용하는 걸 가능하게 만들어준다죠. 내가 앞에 설명했는 이야기 다 나오잖아요. 그죠? 나는 워낙에 고3 지문 이런 걸 많이 봤기 때문에 추측이 쉽습니다. 이런 게. 오랫동안 했기 때문에. The assumption is that, 가정은 that절이다. Society as a whole인데 전체로서의 사회, 이게 직역이지만 사회 전체, 전체 사회죠. 전체 사회는 더 많은 것을, 결국은 더 많은 것을 알게 될 것이다. 이 말은 사회의 집단 지식이 더 폭넓어지고 광범위해진다는 이야기입니다. 질적으로. 만약에 정보가 가능한 한 널리 확산되면 사회 전체 사회가 더 많은 지식을 결국 알게 된다. 뭐가 아니라 몇몇 사람에게 제한되는 것이 아니라 그 정보가 만약 정보가 널리 사회적으로 확산이 되면은 전체 사회는 더 많은 지식을 결국 알게 될 것이다. 즉 집단 지식이 향상될 것이다. In a strict sense, 엄격한 의미에서, 엄밀한 의미에서, 이 중요한 말이죠. 모든 과학자는, 이 빈칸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모든 과학자는, 여기서는 한 사람이 또는 어떤 과학자가 연구했는데 자기 결과를 오픈하고 또 다른 과학자가 연구하고 오픈하고 이런 식으로 계속 이어져 나간다는 이야기죠.
그러니까 선배 과학자들의 도움을 받고 동료 과학자들의 도움을 받아서 과학이 발전해 나간다는 겁니다. 그런 말이 본문에 들어가면 되겠네, 그죠? 그래서 모든 과학자들은 다른 과학자, 선배 과학자, 동료 과학자의 도움을 받아서 과학을 발전시켜 나간다. 이런 의미를 찾으면 되겠지. 1번 Pursues only new discoveries. 오로지 새로운 발견을 추구한다. 새로운 발견을 추구한다. 지금 그 관점이 아니지요. 두 번째, stick to는 무엇을 고수하다, 집착하다죠. 그들 자신의 연구 아이디어를 집착 고수한다. 아니죠. 세 번째, 특정한 데이터를 사용하는 것으로부터 제한된다. 계속 아닌 것 같아요. 그죠? 네 번째, 무시한다. ignore. 그 데이터를, 그들의 이론에 반대되는 데이터를 무시한다. 그런 말 없죠, 본문에. Depend on, 의존한다. 다른 과학자들의 연구에 의존한다. 의존한다라는 것은 public하기 때문에, 공개적으로 발표했기 때문에 그걸 가져다 쓰는 거죠. 서로 그걸 인정해주고. 그래서 다른 과학자들의 연구에 의존한다는 것은 다른 과학자의 연구에 도움을 받을 수도 있다. 그렇게 이해를 해도 됩니다. 5번이 정답이 되는 거예요. 이 지문은 시험에 출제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고 내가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꼭 준비해 두세요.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항상 여러분과 함께하는 MJ가 되겠습니다. 기말고사 대비 철저히 하시고요. 파이팅 하세요.